돈 있나 봐봐. 거기 돈 있어? <laughs> 엄마 돈 없죠. <laughs> 돈 찾았어? 가자. 주세요. 엄마 거. 누가 엄마 호주머니를. <laughs> 돈 찾았어? 가, 이모한테. 까까. 까까 가. 이모한테 안녕하세요 하고. 어디가? 슈퍼 이모한테 가야지. <laughs> 좋아, 돈 찾아서? 얼른 가, 이모한테. 이모 인사하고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이모 일한다. 까까 골라.
네.
재현이 이모 조심하세요. 재현아, 젤리 집에 있어. 그거 집에 있어. 응, 그거 집에 있어. 한 개? 가자.
잘 가.
앞에 보고 가야지요.
오늘 할머니랑 오랜만에 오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잘 가.
까까 샀어? 재현아, 까까 샀어? 어떤 거 샀어? 까까 보여주세요. 우와, 저기 오늘 비 와서 물 지지 있는데? 물 지지 있어. 놀이터에 물 지지 있는데 갈래? 갔다가 물 지지 있으면 집에 갈 거야? 놀이터 가?
아, 물찌지 있지? 물찌지 있지? 저기 가봐.